10월 30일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징역 17년의 선고형이 확정되었습니다. 과거 박근혜, 이명박 두 후보의 2007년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서 지적된 사실이 모두 실제 범죄로 사실상 확정된 것입니다. 불행한 과거를 거울 삼아 퇴임 후에도 전 국민에게 존경을 받는 대통령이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BBK의 실제 소유주가 이명박이라는 사실이 확정되었다는 점은 정치검찰의 행태가 얼마나 많은 국가적 피해를 낳는지 절감하게 하는 사건입니다. 당사자가 과오를 반성하기는커녕 마치 정치 보복인 것처럼 호도하려는 태도는 결코 국민의 공감을 얻지 못할 것이고 용서도 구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실을 지적하고도 억울하게 실형을 살았던 정봉주 전 의원이야말로 정치 보복의 증거입니다. 그의 억울함과 진실을 향한 분투를 다시 강조하고자 합니다. 재심 등 필요한 절차를 통해 반드시 바로잡혀 명예가 회복되어야 할 일일 것입니다. 두 전직 대통령의 과오에 대하여 마땅히 책임을 느껴야 할 공당 국민의힘은 한 분만 확정 판결이 났고 박 전 대통령 판결은 끝나지 않았으니 대국민 사과를 미룬다고 합니다. 당연히 사과했어야 할 일인데도 내년 4월 서울과 부산시장 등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사과의 시점도 정치적 득실을 따지려 하는 것은 아닌지 개탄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국민이 권력자의 전횡에 분노하며 촛불을 들어 세운 정부입니다. 그런데 아직 갈 길이 더딘 곳이 있으니 검찰개혁을 통해 집중된 권력을 분산 통제하여 다시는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국정감사에서 보인 검찰총장의 안하무인과 오만방자한 태도에 많은 국민들이 불편해하고 있는 와중에 소위 커밍아웃을 한다면서 일부 검사들이 과거 부정한 권력을 돕고 자신의 치부를 감싼 데 대한 진정어린 반성 없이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이 명한 민주적 통제를 거부하며 검찰 정치를 지속하려는 행태를 보면서 검찰개혁의 완성이 긴요하다는 점을 다시 확인합니다. 제1야당의 교묘한 발목 잡기를 떨쳐내고 제대로 일할 수 있는 공수처를 조속히 출범시켜야 할 것입니다. 검찰은 이미 자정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진실과 정의를 외면하고 권세를 누리려던 과거의 행태에 대한 통렬한 반성은커녕 일부 정치검사들과 그에 부하내동하는 철없는 검사가 여전히 준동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과 인사권, 감찰권 행사 등을 비판한 검사들에게 사표를 받으라는 내용의 청와대 국민청원이 개시 이틀 만에 답변 요건인 20만 명을 훌쩍 넘는 동의를 얻은 것입니다.
이렇듯 준엄한 국민의 판단과 명령을 거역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공직자의 직분과 도리에 대하여 깊이 성찰해 주기를 바랍니다. 검찰의 주인은 총장도 검사도 검찰 선배도 아닌 국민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언론은 더 가관입니다. 몇몇 특정 가문이 장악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우리나라 언론은 진실을 밝혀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할 공적 책임은 방기한 채 무책임한 선동으로 클릭수 높은 기사를 만드는 데 영혼을 팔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왜곡된 언론으로부터 벗어날 자유, 이를 응징할 권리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세월호 참사의 진실이 아직도 온전히 밝혀지지 않고 있다는 유족의 외침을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법을 개정하고 지난 정권이 봉인한 대통령 기록물을 공개해서 국민들의 손으로 진실을 찾게 해달라는 10만 명의 청원에 국회가 응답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52년간 닫혀있던 북악산 철문이 마침내 열린 것처럼 남북 문제와 사회적 갈등의 본질이 역사와 진실 앞에 활짝 열려 해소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주요 정당들이 내년 보궐선거 준비에 속속 돌입하고 있습니다. 열린민주당도 보궐선거 준비에 대한 논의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